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요번에 피브이피계의 가장 만근을 찍고 있는 캐릭터, 피브이피에서는 이 캐릭터가 없으면 안 된다고 할 정도로 핵심인 캐릭터 콜로서스 새로운 각성과 새로운 유니폼이 나왔습니다. 콜로서스는 원래 PvP 그리고 타임라인 배틀에서 항상 들어가는 서브적인 그리고 util성이 좋은 그런 캐릭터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 콜로서스가 각성과 유니폼을 입으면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오늘은 콜로서스 각성과 새로운 유니폼 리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콜로서스 각성 스펙이고요. 일단은 공격력 삼만 삼천팔백, 거기에다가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율, 방어무시, 회피율, 그리고 스킬 쿨감 최대한 맞춰준 상태입니다. 거기에다가 천성은 질서고요. 영웅십이 달려있네요. 거기에 영웅 장비는 이십오 강 풀강에 우루는 조금 찌지부리하게 맞춰줬습니다. 거기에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분노 헐크의 힘 세트 효과 십 단계 적용 중이고요. 거기에 특수 장비는 분노의 씨티피를 달아줬습니다. 솔직히 분노의 씨티피 달아주는 거 의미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캐릭터는 피브이에서 그렇게 높은 활약을 보여주지 않을 것 같고, 만약에 피브이로 조금 쓰실 거라면은 그냥 대각 특장 주는 게 가장 좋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아티팩트는 없는 상태고 유니폼은 신화입니다. 자, 그럼 유니폼 변경 효과부터 알게 되면 일단 표트르의 의지 스킬 효과 변경, 그리고 강철 신체 스킬 효과의 강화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엇이냐, 바로 이 tier passive skill 같은 경우에도 슈퍼 아머 일반 방어력 플러스 삼십 퍼센트 상승, 받는 물리 피해량 백 퍼센트 반사, 최대 공격력이 백오십 퍼센트, 거기에 스킬 공뻥 그렇게 올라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좀 강화된 것 같아요, 기존 유니폼보다. 거기에다가 콜로서스의 가장 핵심인 부분 표트르의 의지 같은 경우에도 반사 효과 약 오 퍼센트 정도 증가한 것 같고, 그 외에는 뭐 별로 크게 변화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른 거는 뭐 크게 변화된 게 없는데 착용 효과 같은 경우에는 골절 효과에 대한 면역, 거기에다 받은 물리 피해량의 사십 퍼센트 감소, 받는 일반 피해량의 삼십오 퍼센트 감소, 그렇게 유니폼 갖다가 엄청나게 떡상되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솔직히 기존에 있었던 피니스 파이브보다 조금 올라갔다, 개수가 좀 증가했다, 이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메커니즘이 그렇게 바뀌지 않은 콜로서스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바뀌었는데 한번 스킬 미리 보기 돼서 어떤 스킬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한번 콜로서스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 번 스킬. 어, 그렇게 크게 변한 건 없는 것 같은데요. 예, 일 번 스킬 잘 안 쓸 것 같긴 한데 아마 무력화 마비가 있어서 아마 피브이피에만 신경을 쓸 것 같고 관통 효과가 붙어 있다는 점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이 번 스킬. 이것도 그렇게 크게 바뀌진 않았어요. 그래서 반각이 있다 정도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골절이 붙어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논타겟이 있어서 생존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핵심으로 변경된 삼 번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삼 번 스킬. 오, 뭐야, 침묵이 붙어있고 굉장히 많이 때려주는 모습이고, 방어력이 올라가는 자체 버프가 있고, 침묵의 무력화 마비가 있다는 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기존에는 이게 원래 방어용 공포였습니다. 방어용 공포가 있었는데 이제 방어용 공포가 사라지고 삼 번 스킬이 모든 방어력을 올려주는 버프로 바뀌었는데 이게 좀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쉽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음 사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사 번 스킬.
오, 자체 버프에 방, 오, 관통? 거의 히트수도 굉장히 괜찮죠. 그래서 이게 아마 제가 주력 대기로 사용하기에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절, 공포, 골절, 그리고 마비, 그리고 자체 버프가 있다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 캔슬이 불가능한 스킬이에요. 그래서 아마 주력 대기로는 사 번을 넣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오 번 스킬 보도록 하죠. 오 번 스킬, 이것도 관통이네요. 오, 관통기가 굉장히 많고 이펙트는 변화된 게 없어요. 오 번 같은 경우는 이펙트는 변화된 게 없는데 공격형 공포를 갖고 있고, 원래 기존에도 공격형 공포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격형 공포를 갖고 있는 모습인데 개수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피브이에서 그렇게까지 많이 활약을 할 것 같지 않은 콜로서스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 번 같은 경우에 용포를 받고 바로 캔슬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 각성기 한번 보도록 하죠. 각성기 이게 점프해서, 오, 그냥 이 기존에 있었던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사일록이랑 거의 뭐 복부 수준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번 각성기 같은 경우는 용포가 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버프 형태의 각성기를 갖고 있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즉캔을 때리는 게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는 기본적으로 분노를 들고 있으니까 뭐 아무거나 눌러도 상관없겠지만, 제가 특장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일반적으로는 오 캔 사 이런 식으로 해서 사 번에 대갑을 맞춰주는 그런 메커니즘을 진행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뭐 삼 번으로 연기하셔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이 번으로 연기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삼 번 자체가 그렇게 데미지가 높게 나오질 않거든요. 그래서 오 캔 사가 가장 주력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본인이 분노를 드셨다고 하시면은 뭐 오 캔 사 해서 분노를 터뜨려 주시고, 다음 쿨쯤이면 오 번이 또 오거든요. 그땐 다시 오 캔 삼 이런 식으로 오 캔 사, 오 캔 삼 이렇게 연계를 해주시면은 굉장히 괜찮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누가 분노를 들겠어. 그리고 이제 각성기를 써야 된다라고 하시게 되면 전 개인적으로 오 캔 각성 캔슬 사 이렇게 해서 데미지를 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뭐 이건 뭐 대가 특장이 아니든 뭐 분노든 똑같습니다. 오캔이랑 각성을 같이 써줘야 된다면은 대갑은 사 번에 맞춰주시는 게 가장 좋고, 분노도 여지없이 이렇게 사용한다는 거 말씀드려요. 근데 누가 얘한테 분노를 주겠어? 자, 한번 콜로서스 각성으로 파견 임무 한번 돌려볼 건데 과연 얼마나 성능이 나올지. 일단 버퍼형 캐릭터라서 그렇게 크게 기대는 안 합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각성기를 써주면서 요거 한 번에 잡아주면 또 모르겠는데, 어, 좀 범위가 좀 길어요. 범위가 좀 커가지고 나름 괜찮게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삼 번, 사 번 공격형 버프가 들어가 있는 오 번을 전혀 안 써주는 모습인데 조금 아쉽죠. 어, 오 번을 안 써주나요 이거? 오 번을 안 써주면 이거 보나 마나거든요. 자동인데 사 번, 삼 번, 이 번만 써주는 모습인데 이게 맞나 싶습니다. 공격형 버프를 전혀 안 써주는 모습. 아, 이렇게 되면 파견 임무에는 전혀 쓸모가 없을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오 번이 공격형 버프인데 오 번의 공격형 버프를 전혀 안 써주니까 이것은 파견 임무로서 쓰기 좀 힘들다 라는 평가가 지배적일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성기는 굉장히 넓고, 그리고 스킬 자체가 범위가 넓어서 오 번만 좀 어떻게 좀 개선을 해주고 오 번만 좀 써주게 만들어준다면은 사용이야 가능하겠지만 얘가 아마 메인급 딜러로 쓰기엔 좀 많이 아쉬울 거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각성기 one tool이기 때문에 파견 임무에서 콜로서스 쓰는 거는 버퍼? 버퍼로 쓰기는 좀 애매하지만 어찌됐거나 파견 임무랑은 맞지 않는 그런 콜로서스를 볼 수 있네요. 그러니까 얘는 버퍼로 가야 된다니까? 자, 한번 콜로서스 각성으로 한번 더 레전드 모드 레전드 구 단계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예. 과연 어떨지. 이번엔 리더랑 버퍼랑 둘 다 들고 왔는데 과연 얼마나 효율이 날지. 각성기 써주면서 아, 요 정도밖에? 어, 일단 각성기를 써주고 나서 데미지로 일 장판 본다라는 거는 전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디까지 버퍼를 들고 왔기 때문에 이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버퍼를 안 줘야지 맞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공평하게. 그런데 버퍼를 왜 갖고 왔냐라고 물으신다면은 버퍼 빼면 너무 딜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캐릭터가 약간 피브이이랑은 좀 많이 관련이 없는, 그리고 좀 약간 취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콜로서스라서 버퍼, 일단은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 정말 큰 단점이 있다면 말뚝딜, 그리고 약간 딜 자체가 개수가 높은 캐릭터가 아니다 보니까 딜을 막 뿜어내는 거는 각성기 외에는 일반 사이클로는 딜이 나오지가 않아요. 오켄사 지금 봤을 때도 두 칸? 두 칸 정도 빼거든요. 이럴 거면 분노를 왜 주나, 어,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분노랑은 정말 안 어울리는 캐릭터라고 보는 게 맞는 게 캔슬 캔슬하는 그런 모습을 안 보여줘서 각성기 하고 나서 대감 맞추는 용도 아닌 이상 얘가 딜 뽑아낼 수 있는 구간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또 단점이 있다면 너무나도 회복이 없기 때문에 넉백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레전드 월드보스 하다가 취약한 부분에서 맞게 되면은 회복이 없어서 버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피가 거의 없는 모습, 이런 부분만 놓고 봤을 때 확실히 피브이이 딜러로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안 좋다. 일단 삼 분 되기 전에 클리어는 했지만, 일 페이지를 클리어했지만 버퍼를 들고 왔기 때문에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피브이이 딜러로서는 좀 많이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회복이 없다 보니까 안정성도 너무 결여가 되어 있고 요즘 메타랑 너무 안 맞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콜로서스 사용하시는 거, 피브이에서 사용하시는 거는 좀 많이 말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만약에라도 이 피브이에서 쓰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섀도우랜드가 아니라 뭐 월드보스라든지 뭐 이런 걸 잡으신다고 하시면은 가급적이면 베놈 스트라이커는 무조건 데리고 오셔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회복되는 게 너무 없다 보니까 좀 데미지 넣기 전에 좀 많이 고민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너무 안정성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어찌됐건 콜로서스 몸빵 그런 느낌이잖아요. 탱커 캐릭? 탱커의 느낌이 나야 되는데 회복도 없다 보니까 뭐랄까 너무 물몸이랄까요? 요즘 메타랑은 좀 많이 안 맞는 유니폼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피브이피에서는 아무래도 버퍼형 캐릭터로만 딱 이제 위치가 고수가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딜러로 쓰시는 거는 절대 절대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한번 타임라인 배틀 콜로서스로 한번 타임라인 배틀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뭐 콜로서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util 자리에는 항상 꽂혀 있는 게 콜로서스거든요. 그런데 이 콜로서스가 재생의 씨티피를 들고 얼마나 자체 성능을 보여줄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상대는 닥터둠 삼 티어. 닥터둠 날아올랐는데 아무것도 못하네. 그냥 하늘에 날아와서 레이저를 막 쏴제끼니까 그냥 크롬이 구멍에 숭숭숭숭숭 끝. 좀 아쉽습니다. 솔직히 뭐 지금 메타에서는 뭐 비견할 수 없을 정도의 콜로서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 닥터 둠이니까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뭔가 아쉬우니까 한 번 더 해보죠. 상대는 센트리 삼 티어. 과연 어떨지. 콜로서스 이번엔 좀 버텨줄까요? 과연 회복을 좀, 아, 크롬이 존나 약하네. 크롬이 아니라 알루미늄 아니냐. 어, 너무나도 구멍이 숭숭숭숭 뚫려버리는 크롬을 볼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요새 동네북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센트리 상대로도 조금 버틸 수 없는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보여줘요. 뭐 스파이더맨이라든지 아니면 울버린 상대로 했을 때 조금은 좋을 수도 있겠다는 콜로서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콜로서스가 지금 메타에서 피브이피에서 메인으로 싸우기에는 조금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그냥 알루미늄 아니냐 이 정도면은? 자, 오늘은 콜로서스 새로운 각성과 그리고 새로운 유니폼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찌됐거나 이번 각성을 통해서 그리고 이번 유니폼을 통해서 조금 조금 더 메타에 적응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적응을 좀 못하는 부분이고 기존에 있었던 포지션을 고수하는 데에 급급한 그런 콜로서스를 볼 수 있었어요. 각성을 통해서 피브이이나 피브이피에서 조금 활약이 가능해진 정도지 엄청난 떡상 그렇게까지 보기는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도 기존보다 조금 더 좋아진 버프 효율, 이 정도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브이피에서 메인으로 갈 수 없을 정도, 그리고 피브이이에서도 메인으로 갈 수 없을 정도, 단지 섀도우랜드에서 활용도가 높아졌을 뿐이고, 그리고 파견 임무에서도 공격형 용포를 전혀 써주지 못하는 그런 에이아이 때문이라도 솔직히 이번 콜로서스 각성과 유니폼 조금 많이 실망스럽긴 합니다. 하지만 울며 겨자 먹기로 콜로서스를 대체할 만한 PvP 버퍼가 그렇게 많이 없다 보니까 아직도 콜로서스는 철밥통, 음, 음, 크롬 밥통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우, 그냥 몸만 그냥 어? 세 보여. 완전 물몸이야 얘.